아멘. 로마서 말씀을 쭉 이렇게 살펴보다 보면 지음을 받은 사람이란 존재가 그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두 가지 어떤 위기, 어떤 신앙을 기준으로 봤을 때 두 가지 정도의 위기가 있다라고 성경이 이렇게 지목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그 두 가지 위기를 오늘 14장에서는 산자와 죽은 자 이렇게 표현하는 게 참 굉장한 은유적 표현인 것 같습니다. 물론 그 많은 내용들이 담겨져 있겠지만은 예를 들면 이런 것이죠. 마땅히 하나님을 섬겨야 될 자들인데 하나님을 섬길 줄 모른다는 거죠. 마땅히 하나님을 찾고 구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느끼고 그 하나님을 예배하며 살아야 되는데 그 신앙을 아예 거절하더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이방인이라고 어쩌면 표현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방인적 그 문제, 즉 하나님을 찾지도 않고 구하지도 않는 그 죄로 말미암아 타락한 그 상태, 그것도 문제지만은 또 문제가 뭡니까? 살아있다고는 하지만 오히려 그 살아있다고 하는 것이 자기 색깔을 가지고 자기 신앙의 있던 이 문화를 결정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믿기 이전에는 아예 그런 귀와 눈과 이 마음이 닫혀 있어서 하나님을 찾으려 하지 않았고 하나님을 구하려 하지 않는 게 문제라면, 예수님을 믿는다는 그 순간은 이제는 자기 힘과 실력으로 하나님을 섬기려고 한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성령 하나님이 주시는 그 생각에 따라, 성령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그 걸음걸이에 따라 삶을 내어드리고 맡겨드리며 걸어가야 되는데, 살아왔던 방식, 지식, 경험, 자기가 생각할 때 소중하다고 여기는 것, 자기가 생각할 때 우선적으로 여기는 것을 하나님보다 더 1순위로 두고 신앙의 색깔을 결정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죽은 자들은 하나님께 관심이 없어 문제라면, 산 자들은 자기 힘으로 살아가려며 하나님을 섬기려는 게 문제라는 거죠. 그래서 이 14장 7절 말씀을 묵상하다 보면 그 부분을 좀 더 꼬집듯 내용을, 물론 하나님이 누구든지 간에 은혜를 베푸시며 누구든지 간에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나타내신 그것이 굉장히 은혜의 말씀입니다만은, 우리의 영적 상태는 죽었을 때는 아예 관심도 없어 하나님을 찾지 않으려 했던 문제가 있다면, 이제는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이제 예수를 말미암아 살게 되었는데, 예수를 말미암아 살게 된 그 신앙이 내 색깔, 내 취향, 내 문화에 따라 신앙을 결정한다는 겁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믿고 싶은 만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하고 싶은 만큼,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내가 원하는 내 수준 안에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결정해 놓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이제 나에 대해서 평가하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평가하는 어리석은 일이 일어납니다. 신앙은 이렇게 가야 돼. 이렇게 해야 돼. 그것이 나에게만 적용되면 좋은데 다른 사람한테도 이렇게 해야 돼. 저렇게 해야 돼. 그러면서 자기 스스로를 정죄하는 그 정죄 울타리 안에 가둬둬 버립니다. 심지어 나는 저 사람보다는 좀 나아. 난 저렇지는 않아. 난 저 정도는 아니야. 라고 여기면서 위로를 위안을 받으면서 이렇게 자기 힘으로 능력으로 신앙생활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이 우리 교회 안에 일어날 수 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은 오히려 하나님을 거절하고 찾지 않는 불신의 상태에 대한 경고라기보다는 하나님을 섬긴다 하지만 예수로 인해 산 인생이 자기 힘이 가미되어져 신앙생활하는 그 신앙을 좀 더 경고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읽지 않았지만 14장 4절 말씀 우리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습니다. 세움을 받는 나조차도 내가 세움을 받아도 되는지 안 되는지 따질 자격이 없다는 거예요. 주님이 세우십니다. 주님이 세우십니다. 존 스토트 목사님 글을 좀 인용합니다. 우리에게는 동료 그리스도인들과 그리스도의 사이에 끼어들거나 혹은 그의 삶에서 그리스도가 차지하는 위치를 빼앗을 권리가 없다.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우리에 대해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그에 대해 책임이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이다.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그가 인정을 받든 안 받든 그를 인정하심으로써 주님께 모든 것이 결정된다는 거죠. 주님이 모든 것을 결정하신다는 거예요. 모든 평가와 판단은 주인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모든 평가와 판단은 주인이신 예수님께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이든 누구든 평가하고 판단할 능력이나 자격이 없습니다. 심지어 나 자신에 대해서도 평가하고 판단할 자격이 없습니다. 우리는 그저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물을 수 있는 질문이라면 이런 겁니다. 하나님 왜 날 사랑하셔서 은혜를 베푸시나?
영원히 얻지 못할 답입니다. 한 가지 답밖에 없기 때문이죠. 그냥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나를 사랑하기로 작정하셨기 때문에. 그 이유 말고는 아무 이유가 없습니다. 뭘 잘했다라고 공로를 드러낼 수가 있습니까? 내가 뭔가 이쁜 짓을 하기 때문에 사랑받는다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아무 이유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 은혜를 받고 있기 때문에 내 영적 형편이나 부족함에 대해서도 판단하거나 정죄할 자격이 없습니다. 난 이렇기 때문에 내가 주님께 쓰임 받지 못해 라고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나는 이 정도이기 때문에 주님께 쓰임을 받아야 돼 라고 말할 자격이 없습니다. 그래서 주님이 은혜 가운데 날 붙들고 계시니까 인내하면서 주님 바라볼 뿐이지 아무런 평가나 판단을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습니다. 왜냐하면 내 삶에, 내 모든 것에, 내 인격에, 내 생각에, 내 행동에, 내 말에 주인이 내가 아니라 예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조금 곁으로 가는 듯 보이지만 적용을 하자면 사역자가 혹은 교회에서 뭘 부탁하거들랑 자질을 논하지 마시고 무조건 순종하시면 복이 될 것입니다. 무조건 순종하면 됩니다. 교회도 사역자도 아무 생각 없이 부탁하는 게 아니에요. 다 할만하니까 부탁. 물론 기도하면서 잘 결정하시지만 기준은 하나님, 제가 순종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이것이 지금이 아니라 하시면 지금이 아니라고 얘기해 주십시오. 아니면 아무 말씀 안 하시면 무조건 순종하겠습니다. 그게 제일 행복한 길입니다. 제일 행복합니다. 나중에 교회나 사역자가 부탁 안 하는 걸 두려워하셔야 돼요. 나에게 맡기지 않는 걸 두려워하셔야 되지. 왜냐하면 사역자 생각할 때 저 사람은 지금 이런 거 맡길 만한 형편이 아니야. 이런 거 부탁할 만한 형편이 아니야. 이렇게 생각해서 부탁을 안 하는 건 그 굉장한 영적인 위기 상황 아니겠습니까? 뭐 부탁하거들랑 뭔가 세움을 요청하거들랑 영광인 줄 알고 할렐루야 아멘 하시면서 순종하시면 반드시 자라게 되고 반드시 성장하게 되고 반드시 감당할 은혜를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로마서 2장 1절에서 8절인데요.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므로 남을 판단하는 사람아, 누구를 막론하고 네가 핑계하지 못할 것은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네가 너를 정죄함이니 판단하는 네가 같은 일을 행함이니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진리대로 되는 줄 우리가 아노라.
이런 일을 행하는 자를 판단하고도 같은 일을 행하는 사람아, 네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줄로 생각하느냐.
혹 네가 하나님의 인자하심이 너를 인도하여 회개하게 하심을 알지 못하여 그의 인자하심과 용납하심과 길이 참으심의 풍성함을 멸시하느냐.
다만 네 고집과 회개하지 아니한 마음을 따라 진노의 날 곧 하나님의 의로우신 심판이 나타나는 그날에 임할 진노를 네게 쌓는도다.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그 행한 대로 보응하시되.
두 절 함께 갑니다. 참고 선을 행하여 영광과 존귀와 썩지 아니함을 구하는 자에게는 영생으로 하시고 오직 당을 지어 진리를 따르지 아니하고 불의를 따르는 자에게는 진노와 분노로 하시리라. 아멘. 우리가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누군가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평가가 도리어 나를 심판하는, 내가 심판의 대상이 되어버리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자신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평가는 오직 주인이신 예수님만이 하실 수 있으십니다. 예수님만이 하셔야 합니다. 누군가의 모자람은 나의 강함이 되기도 하지만 나의 약함은 누군가의 강함이기도 합니다. 여러분 자세히 한번 살펴봐 보세요. 우리 주님이 사람을 씻을 때에 무엇을 고려하시냐면, 제가 처음에 이걸 저희 원로 목사님 얘기하실 때 그게 조금 그런가 이렇게 갸우뚱거렸어요. 그래서 제가 한번 확인을 한번 해봤어요. 근데 제가 충격적이었던 게 제 삶을 뒤돌아보게 하시면서 그게 확인이 되게 하셨는데, 우리 주님은 약한 거는 안 보시더라고요. 물론 치료가 필요하고 회복이 필요한 부분에는 은혜를 주셔서 치료와 회복이 되게 하시지만, 우리 주님은 조금이라도 잘하는 거, 조금이라도 할 만한 거, 그것만 보시고 참아주시고 용납해 주시고 또 기회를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 주님이 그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우리 목사님 그러시더라고요. 늘 나는 그 사람 좋은 것만 본다. 좋은 것만. 그게 참 우리 하나님이 그렇게 하시는 거거든요. 저와 여러분 한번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와 여러분의 과거를 한번 생각해 보세요. 만약에 따지고 물어야만 했다면 이 자리에 은혜 받고 예배 드릴 사람 한 명이라도 살아있겠습니까? 하나님 만약에 내 연약함, 부족함, 죄악을 물으셔야만 했다면 이 자리에 과연 이렇게 건강하게 예배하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겠습니까? 근데 하나님 묻지 않으셨어요. 심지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이전 일은 지나갔다 하시면서 다시는 기억조차 하지 않으시겠다 하셨어요. 그러면서 딱 한 가지 좋은 것만 보시죠. 근데 그 좋은 게 아예 없는 상태도 있었어요. 그래도 좋은 게 있었어요. 그게 뭐냐면 예수님이 날 위해 죽어주셨다는 거예요.
그거 하나 보시고 오늘까지 우리를 끌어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도 우리를 바라보거나 남을 바라볼 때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고쳐주시기를 기도해 주고, 나에 대해서도 누군가에 대해서도 하나님이 좋은 것만 보신다면 그것 보고 격려하고 위로하고 응원해줘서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좋은 쓰임의 기회가 되고 그 사람은 하나님을 깊이 만나며 쓰임받을 수 있는 그런 기회를 우리가 만들어줘야 돼요. 물론 건강한 환경 속에서 건강한 기능과 역할을 어떤 그 분명한 위임과 권한을 설정해 줘야 되죠. 왜냐하면 또 공동체가 한 사람의 그런 준비와 훈련과 단련의 기회, 쓰임받는 기회로 상처를 입어서는 안 되니까. 그러나 행여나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환경을 만들고 권한과 위임을 설정한다 하지만 누군가 그 약점이 드러나 공동체가 함께하는 이들이 조금 아프고 힘들 때는 같이 감내해주고 같이 위로해주고 같이 격려해주면서 걸어가는 거죠. 그러면서 이렇게 한번 생각하면 좋을 것 같아요. 나도 저럴 때가 있었고 나도 저럴 수 있다. 나도 저럴 때가 있었고 나도 저럴 수 있다. 그런 마음으로 같이 인내해 주면 모든 사람들이 그 약점 속에서도 작은 건 하나도 하나님께서 좋게 보시는 그것이 열매를 맺게 되면 그것이 나중에 우리 교회 공동체에 또 유익이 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구를 평가하고 판단하기 전에 주님께서 기회를 주신다면 나도 그에게 주님이 주신 기회를 기도해 주고 기다려 주는 것이 우리 서로 함께 더 건강해질 수 있는, 또 누구든지 품어지고 누구든지 성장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사람에 대한 평가와 판단은 오직 한 분 주인이신 그리스도만이 하십니다. 아무런 기능이나 역할을 하지 못한다고 해도, 그래서 죽은 사람처럼 보여도 그를 위해 죽으시고 사랑을 보이신 예수님께서 주인이 되십니다. 최선의 역할과 기능으로 교회를 위해 헌신하며 수고한다 해도 그의 역할과 기능이 가능한 것은 주인이신 예수님께서 허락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아니오가, 우리에게는 아니오가 없고 예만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아니오가 없고 예만 있습니다. 오늘 본문 18절부터 20절 한 번 더 선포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미쁘시니라. 우리가 너희에게 한 말은 예하고 아니라 함이 없노라. 우리 곧 나와 실루아노와 디모데로 말미암아 너희 가운데 전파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예하고 아니라 함이 되지 아니하셨으니 그에게는 예만 되었느니라. 하나님의 약속은 얼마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가 되니 그런즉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아멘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되느니라.
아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 되시기 때문에 잘해도 주인의 것이고 못해도 주인의 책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좀 두려워해야 될 것은 내가 함부로 살아도 주님이 나를 끝까지 붙들어 주신다는 이유로 함부로 살 때 우리가 두려운 것은 과연 내가 예수님의 것이 맞을까라는 그 의심을 피하지 못하게 됩니다. 전혀 뜻하지 않았지만 그런 쓰러지고 넘어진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잊지 마십시오. 우리 주님이 그걸 모르시지 않았고 앞으로도 모르시지 않습니다. 모든 미래의 것들을 다 알고 계십니다. 내가 어떠할지, 내가 어떻게 걸려 넘어질지, 어떤 죄 가운데 살지, 어떤 죄를 지을지 우리 주님이 모르시지 않습니다. 미래의 모든 나를 다 알고 계신데 그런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런 나를 사랑하셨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것을 빙자해서 내가 죄 지어도 예수님 날 용서해 주실 거니까 나 죄 가운데 거하겠다. 로마서 6장에서 그러죠. 그럴 수 없습니다. 그리스도의 사랑을 경험하고 영원히 나를 포기하지 않으시는 예수님의 사랑을 누리면 누릴수록 우리는 그 더 죄책감을 느끼면서 주님 은혜를 구하고 주님께 달려 나오게 됩니다. 내 연약함, 내 부족함에 나조차도 책임을 지지 못할 때 우리 주님은 내가 책임진다 하시면서 또 걸어가자. 주님, 제가 이렇게 못났습니다. 제가 이렇게 부족합니다. 제가 이렇게 죄인입니다. 저는 정말 쓰임받으면 안 됩니다. 예수님 이름 먹칠합니다. 주님, 저는 아닌 것 같습니다. 그때 주님이 이렇게 얘기하시죠. 저도 제가 한 일에 제가 책임질 수 없는 그 일을 주님이 그건 내가 책임질 테니까, 그건 내가 덮어줄 테니까, 그건 내가 고쳐줄 테니까 넌 오늘 또 그냥 나와 함께 동행하자꾸나. 다시 길을 걸어가자꾸나. 다시 가자꾸나. 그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그리스도의 소유인 우리는 그리스도를 떠날 수도 없기 때문에 어떤 인생을 살든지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됩니다. 그래서 로마서 말씀에 그 유명한 말씀이 있잖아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께서 무조건 품어주시고 인내하시기 때문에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룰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예만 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심판의 때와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심판의 때와 날이 정해져 있습니다. 누군가의 현재의 삶은 주인 되신 예수님의 것으로 소유된 자들이 평가하고 판단할 수 없습니다. 현재의 삶이 부족하고 연약해 보여도 나중에 어떤 변화로 열매를 맺을지 주인만이 아십니다. 지금 풍성한 열매를 맺는 듯 보여도 나중에 어떤 위기로 쓰러지고 넘어질지 주인만이 아십니다. 주인 되신 예수님도 현재 인생의 순간들을 평가하거나 판단하지 않으십니다. 왜냐하면 인생이 여기서 아직 끝난 게 아니기 때문이죠. 끝난 게 아니기 때문에. 무조건 기회를 주시고 기다려주시고 용납하시고 인도하셔서 더 큰 의의 열매를 맺도록 도와주십니다. 모든 심판의 때와 날은 정해져 있습니다. 그날에 우리 모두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입니다. 그럼 그날까지 오늘 우리는 우리 삶에 대해서 평가하고 판단할 것이 아니라 주님도 바라보고 주님도 의지하고 주님 은혜만을 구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더 놀라운 은혜의 자리로, 더 주님과 함께 동행할 수 있는 자리로 우리를 인도해 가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세 번째, 우리의 역할은 자기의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우리의 역할은 자기의 할 일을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3절 말씀, 17장 7절 말씀 이어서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내게 주신 은혜로 말미암아 너희 각 사람에게 말하노니 마땅히 생각할 그 이상의 생각을 품지 말고 오직 하나님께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신 믿음의 분량대로 지혜롭게 생각하라. 오직 주께서 각 사람에게 나눠주신 대로 하나님이 각 사람을 부르신 그대로 행하라. 내가 모든 교회에서 이와 같이 명하노라.
14장 7절 말씀인데 제가 15장 7절 말씀인데 17장 7절로 오타가 났었습니다. 각자의 사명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각자의 사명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감당해야 합니다. 그래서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충성입니다. 저는 종종 이 비유를 좋아합니다. 예를 들어서 저기 청소해야 될 것 같아. 저기 조금 깨끗하게 정리해야 될 것 같아. 근데 내 역할은 쓰레받이인데 빗자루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우리는 그 빗자루가 먼저 보이지 않는다고 쓰레받이 내부터 거기 가려고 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근데 저기 지금 청소가 필요한데 나는 쓰레받이의 역할인데 일단 나부터 가서 기다려 봐야 되겠다. 왜? 지금 주님 나한테 말씀하셨으니까.
빗자루가 보이지 않아요. 그렇지만 깨끗하게 해야 되는 일에 쓰레받이 나는 분명히 필요하니까. 근데 쓰레받이 입장에서는 빗자루가 먼저 있어야 될 것 같은데, 근데 주님 나한테 자꾸 말씀하세요. 그럼 나부터 가서 순종하고 기다려 봐야 되겠다. 근데 감사한 것은 내가 가는 곳 타이밍에 빗자루도 그렇게 생각하고 오더라고요. 성령께서 일하시는 원리를 제가 간단한 비유로 설명한 것입니다. 근데 우리는 자꾸만 저기 지금 없어, 이게 없는 것 같아, 아이고 나부터 간다고 일이 되지 않을 것 같아. 판단을 하나님께서 하실 건데 내가 판단해버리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없으니까 안 되고 저게 없으니까 안 되고, 그 평생 아무 일 못해요. 평생 아무 일 못해요. 주님 나에게 감동을 주시면 나부터 그럼 가보지 뭐. 빗자루 없으면 뭐 이런 말 있잖아요. 이가 없으면 잇몸으로 씹는 거지. 뭐 빗자루 없으면 쓰레받이 내 혼자서 한번 끌고 가보지 뭐. 왜? 주님 나에게 보여주셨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런데 갔더니 빗자루도 마침 걸어오고 있더라고. 보니까 빗자루. 오늘 우리가 그렇게 하나님 앞에 깨어 있어야 되는 거죠. 각자의 사명에서 각자의 위치에서 각자의 역할을 하면 되는 것입니다. 누가 있니 없니, 누가 잘하니 못하니, 이런 거 따질 게 아니에요. 일이 되고 안 되고는 아무 관계없어요. 심지어 치워야 되고 청소해야 되는데 쓰레받이 나 혼자 갔더니 빗자루 안 왔어. 그럼 나 혼자 쓰레받이지만 쓰레받이로 할 수 있는 것만 하면 됩니다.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어떤 결과와 열매가 우리가 생각하는 게 꼭 맺혀져야 되는 게 뜻이 아니에요. 주님은 지금 너 순종하겠느냐 이 한 가지만 묻고 엄청난 일을 안 되게 하시는 경우도 있습니다. 예전에 제가 YM에 갔을 때 그 로렌 커네 목사님 책을 읽어보니까 그런 게 있더라고요. 각 그 Polynesian이라고 하죠. 태평양 연안에 있는 그 Ring of Fire라 그러는데 그 화산지대이면서 태평양 연안에 있는 그런 Polynesian 그 섬들마다 그 원주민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배가 필요한 거예요. 그렇게 기도했는데 러시아에서 이제 폐선이 됐지만 그래도 쓸만한 배가 생겼고, 또한 그 일을 위해서 한 분이 그 계약금, 그때 당시만 해도 엄청난 큰 계약금인데 그 계약금을 누구도 예상하지 못한 한 사람이 전화 와서 내가 갑자기 후원하고 싶은 마음이 들었다고. 그래서 그분이 후원하고 싶은 금액과 이 계약금이 딱 일치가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뜻인 줄 알고 얼마나 기뻤겠어요. 그렇게 계약을 했어요. 근데 끝내 그 계약금 날리고 배를 사지 못했어요.
엄청난 계약금을 한 사람이 전화와서 했는데, 그래서 이 계약금과 이 배를 사는 게 딱 맞아 떨어졌는데 그 배를 못 사고 계약금도 다 날려버렸어요. 그래서 그분한테 전화를 드렸대요. 너무 죄송하다고. 처음에 전해주셨을 때 이 계약금과 이 배 후원하신 금액과 계약금이 딱 맞아 떨어졌는데 계약이 되지 못해서 계약금을 손실을 봤다고. 근데 그분이 이렇게 얘기하더랍니다. 저는 주님 말씀에 순종만 했을 뿐입니다. 손실이 손실이라고 생각지 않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 삶에 정말 엄청난 가르침입니다. 우리는 항상 내가 원하고 우리가 예상할 만한 열매와 결과가 보이지 않으면 시도조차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안 걸어가려고 그래요. 안 하려고 해요. 나 혼자 한다고 될까? 그리고 이렇게 돈 쓰면 될까? 이렇게 한번 걸어가 보면 될까? 왜요? 왜 그렇게 질문하냐면 그 너머에 뭔가 결과와 열매, 성취에 대한 그 예상을 우리가 하기 때문이에요. 근데 하나님은 꼭 그 열매, 우리가 생각한 열매가 아니더라도 누군가 피를 흘려야 하는 곳이 있어야 되고, 누군가 희생해야 되는 일이 있어야 되고, 그 과정이 그 과정 자체가 목적이실 경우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원대한 계획 우리가 다 이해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깨어있어 기도하며 맡은 자들에게 구할 것은 네 하고 순종하는 것밖에 없는데, 개인이든 교회든 너무 우리는 결과와 열매만을 생각하고 좋은 일이 있어 나야만이 내가 잘했다라는 그 성취감, 안도감을 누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우리가 안도감을 누려야 되는 것은 딱 한 가지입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그 결과와 그 열매는 어떠하든지 그건 개의치 않을 일이에요. 다 지나고 나면요, 하나님이 다 전화위복이 되게 하십니다. 하나님 결코 손해보시는 분이 아니에요. 아니, 손해볼 수 있는 물질이 없어요. 왜? 다 하나님이 지으신 물질이고 그 물질이 우주 공간 안에 어디 딴 데 가질 않아요. 하나님의 손을 벗어나질 않아요. 하나님의 관심사는 하나님의 뜻에 무조건 순종할 줄 아는가? 무조건 순종할 줄 아는가? 그 결과와 열매를 따지지 않고, 왜냐하면 그 결과의 모든 책임도 다 주님이 지실 문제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다 주님 것이기 때문에, 주님이 하시기 때문에. 나의 사명은 내가 먼저 사랑함으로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의 역할, 순종의 내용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그 어떤 결과나 열매를 따지지 않고 무조건 순종하는데, 그 무조건 순종한 자리에서 우리의 역할은 서로 사랑하는 것입니다. 기다려주고 품어주고 인내해주고 용서해주고 받아주고 이해해주고 무엇보다 함께 걸어가자. 그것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우리의 사명. 특별한 어떤 역사만이 사명이 아니라 오늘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
모든 은사는 사람을 세우고 온전하게 하는 것으로 사랑으로 통해 하나가 되게 하는 것입니다. 사랑으로 하나 될 때 각자의 기능과 역할이 더 큰 몸을 이루게 되는 것이며, 그래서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심판날에도 우리는 우리의 한 일에 대해서만 하나님께 낱낱이 직고할 것입니다. 11절 12절 말씀 함께 선포하겠습니다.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진정한 두려움과 불편함은 누군가의 역할과 기능에 대한 것이 아니라 나의 역할과 기능은 온전히 감당되어지고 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다 하나님 앞에 서서 내 입으로 내가 행했던 모든 일을 다 하나님께 직고한다고 합니다. 그때 모든 것들이 선과 악이 드러나게 될 것이고 또한 천국 상급이 결정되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 우리가 두려워해야 될 것은 내가 내 입으로 하나님 앞에 내가 행한 모든 것을 다 실토하게 된다는 것. 그것이 오늘 우리에게 두려움이 되어서 오늘도 하나님 은혜를 구하고 하나님 앞에 엎드려 자비를 구하며 용서를 구하며 오늘 한 걸음도 하나님 내 인생이 하나님 앞에 다 드러나게 될 건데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이길 것을 이기게 하시고 따를 것을 따르며 하나님과 동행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오늘 매일매일 우리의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우리 함께 찬송하겠습니다.